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오늘의 뉴스 시작합니다. 성남시는 13일 코로나19 사태 장기화로 인해 고용 사각지대에 놓인 특수고용직, 프리랜서, 피해 사업장 무급휴직 종사자 19,000명에게 월 최대 50만 원씩 2개월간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시의 이 같은 방침은 지난달 30일 정부에서 밝힌 취약계층 생계비 지원 사업 계획에 따라 코로나19로 생계유지에 타격을 받고 있는 특수고용직, 프리랜서, 피해 사업장 무급휴직 종사자들의 지원 범위를 확대하고자 성남형 긴급 고용지원 대책을 자체적으로 마련했습니다. 지원 대상은 코로나19 심각 단계로 격상 이후 휴업 등의 사유로 5일 이상 노무를 제공하지 못한 특수고용직, 프리랜서 12,000명과 50인 미만 휴업사업장의 무급휴직 종사자 7,000명입니다. 이들에게 일 2만 5천원, 월 최대 50만 원씩 최장 40일간 계좌이체로 지급하며 특수고용직과 프리랜서엔 근로시간과 상관없이 정액 지급됩니다. 지원 대상자는 오는 20일부터 8월 10일까지 온라인과 동행정복지센터의 방문을 통해 해당 월분을 다음 달 10일까지 신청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KBCS 뉴스 권준호입니다.